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대목 중 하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불렸던 다윗 왕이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왕위를 평화롭게 이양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평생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열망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것을 허락지 않으시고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허락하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성전 건축을 위한 모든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그리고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며 솔로몬에게 왕위를 넘겨줍니다. 역대기 기자는 이 순간을 아주 매우 이상적으로 그리고 또 신학적인 의미를 담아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23절에 보시면 솔로몬이 여호와께 주신 왕위에 앉았고, 또 25절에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왕의 위엄을 주사 심히 크게 하셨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라는 이 말은 의역에 가깝습니다. 직역하면 이렇게 돼요. 여호와의 보좌입니다. 여호와의 보좌. 주신 왕위가 아니고 여호와께서 앉으시는 보좌 있죠. 여호와의 보좌에 앉게 하셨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영어 성경은 그대로 여호와의 보좌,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여호와의 보좌에 앉았습니다. 솔로몬의 통치는 놀랍지요. 성경 읽어보시면 지혜의 대명사로 불리는 인물이 또 솔로몬 아닙니까? 그는 지혜의 왕이었고 그의 시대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번영하고 가장 평화로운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솔로몬에서 멈추지 않고 누군가를 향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솔로몬의 영광스러운 통치와 여호와의 보좌에 앉은 것은 실체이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그림자요 예표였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참된 솔로몬, 다시 말씀드리면 참된 왕으로 계신 주님께 다스림 받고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새벽 말씀을 통해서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역대상 29장 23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역대상 29장 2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솔로몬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분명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언약, 다윗 언약을 통해 약속하신 것과 같이 그의 왕권이 영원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죠? 영원하지 않았어요. 그의 통치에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죄와 불순종으로 인해서 그의 왕국은 분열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나라는 포로로 끌려가면서 멸망을 하게 됩니다. 사라집니다. 역대기 기자가 솔로몬을 여호와의 보좌에 앉은 자로 묘사한 것은 그의 왕권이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동시에 또 이 보좌에 궁극적으로 누가 앉을 것인지를 미리 생각해보라, 우리에게 던지는 겁니다. 예표하는 거예요. 솔로몬의 부귀와 영광 그리고 그의 통치가 가져온 평화는 우리에게 더 크고 참된 평화와 영광을 가져다 줄 분을 바라보게 합니다. 바로 그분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님이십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고 다윗에게 약속된 영원한 왕국의 진짜 상속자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은 솔로몬보다 더 큰 지혜를 가졌다라고 마태복음 12장에서 가르쳐줍니다. 그분은 진실로 여호와의 보좌에 앉으신 우리 왕이십니다. 히브리서 1장 8절을 보시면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여기 여호와의 보좌입니다. 여호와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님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들에 관하여, 그 아들이 여호와의 보좌에 앉아 있고 영영이 다스리시며 공평한 규로 통치하실 것입니다 라는 것이 히브리서 1장 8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여호와에 앉으신 분이십니다. 여호와의 보좌에 앉으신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는 솔로몬의 통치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다스림은 영원하지요. 그러나 솔로몬의 다스림은 40년에 불과했습니다. 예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그의 나라는 무궁하리라. 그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다스림은 완전합니다. 솔로몬은 지혜로웠지만 여전히 죄인이었고 실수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 없으신 분이시고 그분의 통치는 완전한 의와 사랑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의 통치는 영육 모두를 포함합니다. 솔로몬의 통치는 주로 이 세상의 번영을 가져왔지만 예수님의 통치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하고 성령을 보내주시고 영원한 생명이라는 비교할 수 없는 영적인 복과 번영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솔로몬 시대처럼 어쩌면 더 평화롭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오히려 혼돈, 전쟁, 기근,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소망과 평안을 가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누가 다스리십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이 순간 참된 왕으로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참된 솔로몬이신 참 왕이신 왕 중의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 아래 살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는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림 없이 주님께 충성되이 순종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여호와의 보좌에 앉으신 진정으로 온 우주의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우리의 생각, 말, 행동이 그분의 주권적인 통치 아래에 있음을 우리가 인식하고 오직 그분께만 신실하게 순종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되심을 고백하면서 삶의 주권을 주님께 다시 내어드리는 이 새벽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 그분의 통치 안에서 진짜 평안을 확신하고 누려야 합니다. 누려가셔야 돼요. 솔로몬의 다스림과 다르게 예수님의 나라는 영원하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참된 왕이신 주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셔서 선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고 평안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 영원한 본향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솔로몬의 화려한 성전과 부귀도 모두 지나갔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그 참된 거처가 되시고 모든 영적 부요함의 근원이 되심을 알고 있습니다. 물질적인 것을 넘어서 영적인 것을 추구하고 썩어 없어질 세상의 부요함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과 의의 보화를 쌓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의 시선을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고정하실 수 있는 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대상 29장의 말씀은 다윗이 솔로몬에게 왕권을 이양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역사를 통해서 더 위대한 왕, 만왕의 왕, 참된 왕이신 또 참 다윗의 자손이시고 참된 솔로몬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다스림 아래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해 참 왕이시요 또 참된 평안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굳건히 붙들고 그분 안에 순종하며 그분께 온전히 나의 삶을 드리며 그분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영원한 복을 누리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원한 왕이신 주님의 다스림 아래에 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